안녕하세요. 지난 비디오에서 워드잇아웃이라고 하는 도구로 간단하게 단어 구름을 만들어 보는 것을 보여드린 적이 있습니다. 단어 구름이라고 하는 것은 오른쪽 아래에 보이는 것처럼 이런 모양의 그림을 만들어내는 것이죠. 근데 그 워드잇아웃이 좋은 도구이긴 하지만 어, 영어로 되어 있어서 좀 불편한 점이 있습니다. 대신 오늘 소개해드릴 워드클라우드 생성기라고 하는 것은 어, 한국에서 만들어졌고 또 한글로 되어 있어서 사용하기도 편할 뿐만 아니라 한글 친화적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좋은 도구이고요. 그래서 이 도구를 어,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워드클라우드 생성기를 사용하시고 싶으시면 구글 검색창에서 워드클라우드라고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제일 먼저 뜨는 워드클라우드 생성기라고 하는 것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바로 이것이 워드클라우드 사이트고요. 굉장히 간단하고 사용하기 쉬워서 그렇게 어렵지 않으실 겁니다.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것은 어, 뭐 본격적인 어, 그런 텍스트 분석 도구라기보다는 어, 내가 원하는 모양의 어, 또 내가 원하는 내용으로 채워진 그런 단어 구름을 어, 디자인하고 만들어내는, 그래서 그거를 활용하는 그런 도구로 어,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여기는 글자색을 선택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레인보우는 다양한 색깔을 쓴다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텍스, 어, 폰트를 선택할 수가 있고, 이 폰트도 다양한 것이 있으니까 자기가 원하는 것들을 어, 고르시면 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시고 어, 배경색 한번 다양한 걸 고를 수 있겠지만 저는 검은색을 한번 골라보겠습니다. 그리고 어, 또 마스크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배경이 되는, 지금은 이제 하트 모양이잖아요. 이런 식의 모양들을 어, 선택해서 만들어낼 수 있는 것인데요. 저도 한번 하트 모양으로, 가장 일반적인 하트 모양을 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크기는 선택해 줄 수도 있고 바꿀 수도 있고요. 단어 수는 뭐 늘릴 수도 있고 적게 할 수도 있고요. 또 이것의 장점은 내가 특히 부각시키고 싶은 그런 단어가 있다면 그것들을 여기다가 집어넣을 수 있는 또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 개 정도 어, 부각시키고 싶은 단어를 택해서 집어넣고, 그런 다음에 내가 원하는 텍스트를 어, 여기다 붙여 넣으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 배경에 있는 이 작은 단어들이 거기에 들어가게 되겠죠. 텍스트를 구하기 위해서 구글에서 한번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디지털 인문학에 관심이 없기 때문에 디지털 인문이라고 검색해 보고요. 제일 첫 번째 뜨는 한림대학교 디지털 인문예술 사이트로 한번 들어가 보기로 하겠습니다.
여기에 어, 간단하게 문장들이 있는데요. 어, 딱 세 개의 문장을 골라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복사만 하면 되겠죠. 컨트롤 C를 눌러서요. 물론 이 세 개의 문장 이렇게 짧게 할 필요는 없고요. 여러분들이 원하신다면 더 많은 텍스트를 복사하셔서 워드클라우드 생성기에 이 텍스트 네모 안에 집어넣으시면 됩니다. 컨트롤 V를 눌러서요. 집어넣도록 하고요. 몇 가지 이런 부정적인 단어는 빼고 싶어서 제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고 어, 준비가 됐다고 판단이 되시면 이 워드클라우드 만들기를 어, 누르시면 됩니다. 그러면 바로 이렇게 쉽게 이렇게 만들어지는 것이고요. 바로 검은색 바탕에 하트 모양의 어, 디지털 인문 예술이라고 되어 있는 단어들로 이루어진 그런 단어 구름이 만들어졌습니다. 근데 지금은 어, 단어 수가 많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명확하게 하트 모양이 나오지 않았지만 여러분들이 좀 더 많은 분량의 문장을 집어넣으면 어, 좀 더 정교한 그런 그림이 나올 수 있을 거라고 어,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것이 어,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또 설정을 변경해서 새로 여기서 워드클라우드 만들기를 하시면 되는 것이고요. 만약에 마음에 든다고 하시면 그때는 여기 저장 공유 버튼을 누르셔서 하시면 여기서 워드클라우드 다운로드 버튼을 누르시면 바로 이 이미지를 다운로드 받을 수 있으시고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공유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우리가 만든 이 워드클라우드 이미지는 이 또 워클 갤러리라고 하는 곳에 또 이렇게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방금 만든 이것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이 만든 것들도 쭉 이렇게 올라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들을 이용해 볼 수도 있고요. 이 워드클라우드 생성기의 장점은 아주 한글 친화적이고 사용하기 쉽다는 점이지만 어, 동시에 이렇게 을, 뭐, 또 이런 에게, 이런 조사들이 붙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어, 이런 조사가, 어, 조사를 떼어내고 어, 특정 품사들로만 구성된 단어 구름을 만들고 싶다면 어, 한국어 형태소 분석기라고 하는 도구를 사용해서 어, 특정 품사를 뽑아내고 그 단어들을 이 텍스트 안에 집어넣고 이 워드클라우드를 만들어 놓으면 되겠죠. 형태소 분석기 사용 방법은 어, 별도의 비디오에 한국어 형태소 분석기 영상이 있으니, 있으니까 그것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